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오늘 상승 마감했죠. 소폭 상승했습니다. 다우, 다우가 영 점 일칠 퍼센트 정도, 나스닥 영 점 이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어, 장중한 때 나스닥은 영 점 사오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회복했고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에서 플러스권으로 마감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미국 시장은 이번 주에 기다리는 재료가 두 개가 있죠. 어, 오늘 밤, 오늘 밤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이일이니까 미국은 이제 오늘 우리 장 끝나고 오늘 밤이게 되겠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을 앞두고 나스닥은 최고가를 갱신한 상태인데요. 나스닥 육 거래일 동안 네 번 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상당히 중요한 것은 작년에 엔비디아 실적이 깜짝 실적이 나오면서부터 계속 그 에이아이가 랠리를 폈고 시장을 주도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요즘 에이아이 주들이 전부 소강 상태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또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에이아이 랠리가 지속될 거다, 뭐 이런 시험대 뭐 이렇게 해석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이번 실적 발표로 약 이천억 달러 정도의 변동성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한 이백삼십조 정도가 엔비디아의 실적에 따라서 엔비디아 주가의 흐름이라는 얘기겠죠. 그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작년에 엔비디아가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리고 올해 벌써 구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뭐 그런 해석을 어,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어저께 사 점 구 퍼센트 하면서 다우지수를 사만 밑으로 끌어내리는 역할을 했었는데요. 그때, 어, 제이미 다이먼 그 월가의 황제라는 사람이 씨이오인데요. 이 사람이 은, 조기 은퇴를 발언했죠. 그로 인해서, 어, 사 점 오 퍼센트 빠졌었는데 오늘 이 퍼센트 정도 회복하면서 끝났다는 거. 그래서 다우가 플러스권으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중에 오늘 또 발표되는 게 제가 알기로는 의사록 공개가 있거든요. 이 의사록 공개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연준 의원들이 너무 생각이 다르잖아요. 제롬 파월은 금리 인상은 없다 못을 박았는데 닐 카시카리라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제롬 파월이 성명서의 그 회의 내용을 희석해서 얘기한 건지 그대로 곧이곧대로 얘기한 건지 다 확인해 봐야 되죠. 그래서 의사록을 통해서 연준 의원들의 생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의사록을 오늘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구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육십오 퍼센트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장에서는 연준이 데이터에 크게 의존하고 있고 또 데이터가 시키는 대로 행동할 거기 때문에 이건 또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데이터라는 게 후행성이거든요. 후행성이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터지는 건데 사실은 지금 금리 인하를 벌써 했어야지 맞거든요. 금리나 인플레이션이 더 내려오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주거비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 있죠. 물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퍼센트를 고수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보거든요. 어차피 오르는 거는 오르는 대로. 그리고 시장에, 어, 많은 뭐 소비자라든가 투자가들이 금리로 고통받지 않게 해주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금리가 높, 금리가 높으면 그만큼 쓰는 게 줄어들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이자를 많이 내야 되니까. 그래서 금리를 낮춰서 일단 시장을 좀 더 회복시켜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맞지 않을까. 계속 인플레이션 하나만 보는 건 아니죠. 그래서 제롬 파월이 뭐를 쓴 게 고용을 얘기한 거죠. 인플레이션은 내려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고용이 어느 정도 둔화된다면 금리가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가 어, 의회, 의도적으로 방향을 약간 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미국 시장은 뭐 요시, 요거 플러스인데요. 전일 거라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고요. 그 다음에 다우, 나스닥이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차트를 좀 보시면 다우는 이렇습니다. 어저께 오일선까지 밀렸었죠. 영 점 오사 퍼센트, 사구 퍼센트가 밀렸었는데 다시 회복해서 오일선 위로 끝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다우는 그렇고요. 나스닥은 신고가 갱신. 일단 요 연장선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요 연장선으로. 그래서, 어, 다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는, 어, 요, 요에 걸쳐 있죠. 근데 요 위에 있죠. 그래서 요 연장선. 그래서, 어, 다우 같은 경우는 사만 천오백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 아니냐, 뭐 그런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유가가 얼마 전에 이란 대통령이, 어, 비행기 추락, 헬기 추락으로, 어, 사망했죠. 그러면서 원자재 주들이 주가를 막 오르는데 유가만 안 오르고 있습니다. 유가만. 예. 유가만 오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나마 다행이죠. 유가가 올라가면 또 인플레이션 또 영향을 미치죠. 그나마 주거비 올라 있는데 유가가 내려와서 버틴 거를 유가 오르면 안 되죠. 그래서 유가가 어느 정도, 어, 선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다. 이런 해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원달러가 한번 쭉 내놨다가 육십일선 밟고 올라왔어요. 천삼백육십이 원, 어저께 천삼백육십칠 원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원달러가 지금 그 역에서는요 천삼백육십사 원이니까요 거의 비슷한 가격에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삼성전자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제가 계속 요즘 얘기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서 엄청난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거의 매일 음봉입니다. 그저께 일 점 팔 퍼센트인가 올랐다가 어저께 영 점 육 퍼센트를 밀어내고 끝난 그런 상황인데요. 삼성전자의 어, 반도체 부문 부문장의 경계현이었어요. 근데 정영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게 원포인트 인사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 인사처리 아닌데 바꿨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 에이치비엠 사업, 그러니까 반도체 사업에 있어서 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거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또 시장의 화두가 되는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도 그런 적이 많, 그런 기업들이 좀 있었거든요. 기업 총수가 바뀌는 거. 지금 물론 이재용은 바뀔 수가 없죠. 그렇지만 부분, 반도체 부분 총재가 총, 그 총수가 바뀐 거가 똑같기 때문에 어, 시장 기대감이 있는지 요게 되게 중요하죠. 전영현은 미래사업기획단장이라고 하죠. 근데 어, 그가 어, 반도체 부분 수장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위기감, 반도체에 대한 삼성전자의 노력을 보여주는 모습이라면 시장은 오늘 재평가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재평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도 오늘 시장의 화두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보는 기술적으로는 이게 갈 자리가 된 걸로 저는 보거든요. 갈 자리가 됐는데 못 가고 있다는 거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이게 이제 그런 거죠. 이 반도체에서 매출도 인텔한테 뒤졌고, 파운드리도 지금 티에스엠씨가 따라하고 있고, 에이치비엠은 또 하이에서 내주니까 만년 일 위만 하던, 계속해서 일 위만 하던 삼성전자가 이 위로 추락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이게 시장의 부담으로 다가오는 거라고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실제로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사백육십 조밖에 안 됩니다. 사백육십 조밖에 안 됩니다. 왜 사백육십 조가 작은가요? 작진 않죠. 하지만 핸드폰만은 애플도 사천오백 조고요. 컴퓨터만은 마이크로소프트사도 사천오백 조입니다. 엔비디아가 이천육백 조죠. 이천칠백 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진짜 싼 거죠. 왜냐하면 전자하죠, 핸드폰 하죠, 반도체도 전체적으로 다 아닙니다. 이 가전에서도 전 세계에서 거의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뭔가가 잘못된 거죠. 예, 이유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저평가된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죠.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어제 매도에 밀렸어요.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되는데요. 어제 외국인 기관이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 거의 삼천억 매도했고요. 외국인 한 천칠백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요. 이 매도가 시장을 눌렀어요. 하지만 이 보시면 매수할 때는 많게, 매도할 때는 적게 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특히 어저께 외국, 그저께 삼성 외국인들이 칠천사백억 정도의 현물을 사, 선물을 사고 어저께 이천칠백억 사서 다 제자리에 갔다는 거죠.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장의 흐름 한번 지켜보셔야 되겠지만 어쨌든 시장은 어, 아주 중요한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황에 따라서 뭐 추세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 현재까지는 그래도 어, 강한 흐름이 있는 것은 맞지 않느냐, 뭐 그런 해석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